오늘은 이놈의 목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속에 왜 버섯을 넣어놨냐 하실 수 있는데요. 먹으려고 잠시 소금에 절여놨습니다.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이 친구 이름은 호주 화이트 롱팁 레더입니다. 어, 평소에 조명을 켜두면 팁이 길게 나와서 정말 매력적인 산호이네요. 이 친구 목을 치려는 이유는 더 목이 길어질 경우 목이 접혀 괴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런데 사실 그 이유보다 목을 치면 원 플러스 원이 되네요. 목을 치기 전에 연습을 좀 해봤어요.
됐어.
그럼 레더의 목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작은 그릇에 어항물을 담아 소독을 위해 리프딥을 타주도록 할게요.
<laughs> 안, 안 쓴 거 티나. <laughs> 이거 내가 해야 돼. <laughs> 됐다, 됐다, 됐다.
열렸어, 열렸어, 열렸어. 열렸어.
아!
리프딥은 산호에 사용할 수 있는 일종의 소독제입니다. 산호에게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박테리아나 곰팡이, 원생동물들을 제거하는 데 효과가 있어요. 어, 저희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리프딥을 영 점 오 밀리리터 정도 타줬습니다. 새로 산 집게로 레더를 꺼내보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집게가 작아서
안 되지.
안 되겠네요.
그냥 손으로 꺼내볼게요.
에이씨.
응.
자연 쏠려 이게 질겨.
버섯 자르듯이 자르려고 했는데 산호가 생각보다 질겼습니다. 에잇, 이건 안 되겠다. 다시 소독한 칼로 잘라볼게요. 레더의 목은 삼분의 일 지점에서 잘라주시고 그 다음 잘린 머리 부분은 베이스에 놓고 바늘에 실을 껴서 열십자로 고정시켜줍니다.
물 나와, 물.
응, 그치. 속에 물 먹고 커진 거야.
우와.
됐다.
헉, 얘 집어넣어야 된다.
어, 지-
밑둥은 리프딥에 탄 물에 소독을 합니다.
여기다가 엄마 느낌 이상해.
어, 되게 물컹해.
음.
레더 머리를 베이스에 놓고 실로 고정시킵니다. 레더가 생각보다 질겨서 바늘이 잘 안 들어갑니다. 어, 그리고 바늘과 실은 소독해서 쓰셔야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여기다 붙여볼게요.
그 다음 사공일 순간 접착제로 실을 붙여줍니다. 베이스에 붙인 레더 머리를 일 분 정도 소독을 하고 다시 어항물에 담가 약을 씻어줍니다.
잘린 목하고 머리하고 대가리하고, 예, 지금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
이제 본 어항에 넣어보도록 할게요.
흔들리면 안 되는 거야?
<laughs> 너무 흔들리는데?
어떡하지?
수요 없는 데 없나? 잠깐만.
어, 다시, <laughs> 다시 빼야 되겠다, 고기를.
<laughs> 막 흔들린다 막.
안 되겠다.
똑바로 해야지. 이게 뭐야? 근데 이게 무슨 <laughs> 흔들흔들 해갖고 이게 뭐 고정이 돼? 아, 이거 안 돼요.
최선을 다했는데 처음이라 한 번만 봐주, 봐주십시오.
그래, 처음은 다 잘하는 사람. 그래, 알았어. 근데 안 돼. 이거 생명이 달린 거야.
아, 예.
예, 예. 어. 봐주, 봐주고 싶은데 이게 안 돼, 알지?
예. 네.
응. 일단 먼저 붙여, 이렇게. 어, 보이지? 그 다음에
원래는 직접 접착제를 바르면 안 됩니다. 레더가 눈처럼 사르르 녹아내릴 수 있는데요. 어, 해수인은 프로라 이렇게 말해달라네요.
어, 원래 처음부터 잘못됐어. 실을 감은 다음에 짤 붙여.
음.
이걸 딱딱하게 감아야 돼. 막 눌러줘야 돼.
쭉 잡아 당겨서.
어, 감은 다음에 이렇게 붙이면 안 돼.
아.
그래서 지금도 본드 바로 하면 안 돼. 어, 여기 이 정도에다 해야지. 이 정도에다 바늘을 넣고 점해야지 안정감 있게 안 흔들려.
아.
흔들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갖고. 어, 네.
그렇구나.
이거 <laughs> 아닙니다.
다시 목을 칠까요, 그러면?
이렇게 안 흔들려야지 됩니다.
네, 수류의 머리 흔들리면 안 된대요.
흔들리면 스트레스 받아갖고,
네.
네, 얘가 나중에 괴사해요. 잘못하면.
다행입니다.
네.
그 다음엔 너다.
그 다음날 무사히 팁이 나왔습니다. 그런데 레더 밑둥에서 팁이 나오려면 빠르면 일주일, 늦으면 한 달 정도 걸릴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레더 마음이에요. 재미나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수인티비였습니다. 안녕!